오늘 저녁 고민 이걸로 끝이에요. 대파 사십 그램을 썰면 향이 퍼지고 마늘 십오 그램을 썰면 마음이 따뜻해져요. 바닥을 채운 기름처럼 오늘은 풍성했으면 좋겠어요. 노릇노릇 익어가는 항정살 백오십 그램. 오늘도 참 잘 살고 있어요. 익은 고기를 조심스레 자르며 정갈하게 자른 고기에 노릇하게 익은 항정살. 잠시 그릇 위에서 숨을 골라요. 지글거리는 기름 위에 대파와 마늘을 넣어 하루의 피로를 볶아냅니다. 불 위에 퍼지는 붉은 가루. 오늘도 따뜻한 이야기를 씁니다. 간장 한 숟가락이 닿자 바닥부터 구수한 기억이 퍼집니다. 삼백 밀리리터의 물, 시간과 온기를 부드럽게 적셔줍니다. 항정살을 넣는 순간 풍미가 조용히 숨을 틉니다. 뜨거운 물 위에 면을 띄우고 봉지에 남은 기억까지 다 털어냅니다. 건더기 한 줌, 분말 한 줌, 그리고 부드러운 기름 한 방울이 내려앉으면 마음이 따뜻해집니다. 검은 소스가 그릇을 감싸고 그 안에 소소한 행복이 머뭅니다. 불안한 마음 위에 따뜻한 고기를 얹듯 오늘도 나를 덮어줍니다. 항정살 짜장라면 맛있게 드세요.